오늘은 필라테스 코어 시리즈를 통해서 복부 가장 안쪽의 근육인 복횡근을 수축하여 코어 강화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프링 걸어 보실게요. 자, 옐로우 스프링 하나, 노란 색깔 걸어 주시고요. 자, pulley bar 쪽으로 들어가서 자, 이때 스트랩에 걸리지 않게 조심히 들어오실게요. 자, 양손은 shoulder block에 위치해 주실 거고요. 자, 내 발은 뒤쪽에 보시면은 움푹 패인 곳이 있어요. 자, 거기에다가 발가락을 걸어내실게요. 자, 발가락을 걸어낸 상태에서요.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이동해 주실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왼쪽에 있는 팬티라인, 장요근을 늘려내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내쉬면서 무릎을 펴서 우리 5번씩 스트레칭 가실게요. 자, 이때 너무 손바닥으로 짓누르지 않게 밀어내는 힘 가져주시고요. 골반 중립 주의해 주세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마시고 내쉬면서 햄스트링. 자, 이때 골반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면서 햄스트링 늘려주시고 셋, 지그시 앞으로 오시면서 내쉬면서 무릎 펴주실게요. 두 다리 곧게 편 상태. 넷, 자, 왼쪽 고관절 펴내주시고요. 내쉬면서 마지막 다섯, and 햄스트링 후. 자, 늘려주시면서요. 왼쪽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꾹 눌려내서 더 늘려보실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이제 오른 다리를 뒤로 보내주실 거고요. 자, 발가락 걸어내시고 왼다리로 앞으로. 자, 골반 맞춰주시고 내쉬면서 앞쪽으로 후. 자, 오른쪽 고관절 주름 없도록 펴내시고 내쉬면서 무릎 펴서 스트레치 후. 내쉬면서 둘, 무릎 펴서. 자, 이때 내가 늘릴 수 있는 만큼 늘려주세요. And 셋, 내쉬면서 무릎 펴내시고. 자, 이때 어깨 짓누르지 않도록 넷, 내쉬면서 무릎 펴서 햄스트링 쭉 늘려내실게요. 마지막 다섯, 내쉬면서 무릎 펴내시고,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뒤꿈치 바닥 쪽으로 꾹 눌려서 종아리도 늘리기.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왼발부터 바닥에 착지하시고 오른발 내려주시고, 자, 스프링은 그대로 노란색 유지해 주실 거고요. 자, 우리 curl up 동작을 진행하도록 하실게요. 자, carriage 위에 누워주실 거고요. 자, 내 어깨가 shoulder block에 정확하게 밀착하도록 만들어내실게요. 자, 양다리는 footbar 위에 올려내실 거고요. 스트랩을 한번 빼서 작은 고리인 핸드 스트랩 잡아주시고, 자, 반대쪽도. 자, 이때 내 어깨 선에 맞춰서요. 자, 손끝은 천장 보내주실 거고요. 다리는 tabletop. 자, tabletop은 고관절과 무릎이 일직선 된 상태예요. 자, 이때 손을 그대로 쭉 끌어내리면서 상체를 올리실 건데 날개뼈를 떼서 배꼽 쏙 가시면서 8번 가실게요. 자, 준비하시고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curl up, 마시고 둘, 마시고 셋. 자, 배꼽 쏙 넣어주시고 마시고 넷. 자, 날개뼈 아래까지 떼주실게요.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상체 curl up, 마시고 일곱, 마시고 마지막 여덟, 예, 쉬어주실게요. 자, 이번에는 100 동작을 가실 건데요. 자, 우리 100번 호흡 하실 건데 50번씩 두 번씩 나누어서 진행하실게요. 자, 100는 스타카토 호흡으로 방금처럼 우리 손끝은 천장, 다리는 tabletop 하셔서 상체를 curl up한 상태에서 50번씩 팔을 퍼프질 하면서 복부 수축을 가실게요. 자, 50번씩 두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 바르게 취해 주시고요. 다리 tabletop, 손끝은 천장. 자, 손을 길게 뻗어내리면서 날개뼈 떼고 배꼽 쏙 하시고. 자, 50번 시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바로 50번 진행하도록 하실게요. 자, 그대로 tabletop, 손끝 천장. 자, 상체의 날개뼈 아래까지 떼어서 curl up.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넷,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쉬어내시기. 자, 이제는 스트랩을 넣어 주실 건데요. 자, 스트랩을 넣어 주시고요. 자, 올라오실 때는 옆으로 돌아서 올라오실게요. 자, footbar 쪽 방향을 바라보실 거고요. 자, 다리를 kneeling 포지션으로 취해 주실게요. 자, 이때 내 발가락을 살짝 세워내시고요. 자, 양손은 footbar 위에 위치하시고. 자, 지금 이때 어깨를 이렇게 밀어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손바닥으로 밀어내서 딱 등 힘을 잡아내시고요. 접혀있는 고관절을 그대로 carriage를 밀어서 펴내실 거예요. 자, 이때 복부를 수축하셔야지 아니시면 허리가 꺾이시기 때문에 최대한 흉곽 닫고 배꼽 속 복부 안쪽까지 자극해서 그대로 고관절을 펴냈다가 천천히 돌아오는 동작 8번 진행해 보실게요. 자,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요. 자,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자, 내 몸이 사선 일직선이 되는 느낌 딱 잡아주시고 and 마시고 둘, 마시고. 자, 이때 손을 미시면 안 돼요. 셋, 고관절을 펴낸다는 느낌으로 마시고 넷, 배꼽 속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자, 어깨 짓누르지 않게 복부 수축. 마지막 여덟, 5초 버틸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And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이번에는 flip bar 쪽으로 바라보실 거고요.
자, 내 무릎이 shoulder block에 밀착이 되실 거고요. 양손을 우드에 위치하실게요. 자, 어깨 아래에 내 손목이 위치가 되실 거고요. 고관절 아래에 무릎이 되도록 네 발기기를 만들어내실게요. 자, 이때 그 상태에서 복부를 수축하셔서요. 자, 지금 등은 더 편편하게 정확하게 만들어내시고요. 복부 힘으로 끌고 오실 거예요. And 마시고. 자, 이렇게 8번씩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허리가 과도하게 꺾여서는 안 되고요. 골반 중립 정확하게 만들어내시고, 자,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끌고 오시고, and 천천히 풀어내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배꼽 쏙 넣어주시고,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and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방금과 똑같은 동작인데요. 척추를 변형을 해보실 거예요. 그래서 마시고 내쉬면서요. 배꼽을 천장 쪽으로 끌고 온다는 느낌으로 round back을 만들어낼 거예요. And 돌아왔을 때는 골반 중립 만들어내는 거 8번 진행할게요. 자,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배꼽 바라보면서 복부 조아내시고, and 그대로 중립 골반 돌아오시고, 둘. 자, 복부 힘으로 당겨 오셔야 해요. 셋, and 마시고, 넷, 마시고, 자, 어깨 힘 푸시고, 다섯, and 오시고, 자, 배꼽을 더 천장 쪽으로 끌고 오세요. And 마시고, 일곱, 복부 수축하시고 중립 만들어내시고, 마지막 여덟, and 천천히 풀어주실게요. 자, 이제는 옆구리를 사용해 보실 건데요. 자, 오른손은 그대로 두시고요. 왼손을 오른쪽에 있는 우드 방향으로 위치시킬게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잡아 당겨 주시면요. 옆구리가 수축되는 걸 느껴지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때 내가 가지고 왔을 때 단순히 팔의 힘이 아니라 내 복부와 옆구리로 가지고 온다라는 느낌으로 진행해 보실게요. 자, 이것도 8번 진행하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풀어내시고, 둘, 셋. 자, 옆구리가 찡긋하셔야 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이제 반대쪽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손이 위로 가 있으실 거고요. 자, 마시고 준비. 자, 내쉬면서 그대로 옆구리 수축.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호흡하시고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천천히 돌아오시기. 자, 우리 이번에는 풋바 쪽으로, 자, 우리 풋바 방향으로 바라보시고요. 자, 스프링을 하나 더 추가하실 거예요. 자, 빨간 색깔 하나 더 추가하셔서 노랑 하나, 빨강 하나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우리 일어서 주시고요. 자, 내 양손은 풋바 위에 위치하실게요. 자, shoulder block에 우리 발 뒤꿈치가 밀착이 되셔야 하고요. 자, 이때 상체를 곧게 숙여내시고요. 자, 중심이 우리 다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내실게요. 자, 그래서 상체는 더 아래쪽으로 눌려서 내 머리부터 꼬리뼈가 사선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상태로 유지하시고요. 자, 동작이 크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은 복부를 수축하시고요. 지금 다리를 펴내서 햄스트링이 살짝 당기는 그 느낌을 느끼시면서 그대로 뒤로 밀어낼 거예요. 마시고. 자, 이것 또한 배꼽을 쏙 집어넣어서 가지고 오고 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8번씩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뒤꿈치 뜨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자, 상체 정확하게 사선 일직선. 자, 갈게요. 하나, 오시고, 둘. 자, 복부 힘으로 밀어내시는 거예요. 다섯, 여섯, 어깨 올라가지 않게 일곱, 마지막. 예. 자, 한 세트 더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어깨 내려주시고요. 자, 상체 우리 정수리에서부터 꼬리뼈 사선 일직선이 되도록, 자, 다리도 길게 펴내셔서, 자, 이때 앞쪽으로 중심을 살짝 이동을 하셔서 햄스트링 당기게 일자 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자, 그대로 하나, 마시고 둘. 너무 많이 보내시면 발 뒤꿈치가 뜨기 때문에 복부 힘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천천히 돌아오시기. 자, 빨간 색깔 제거해 주시고요. 노란 색깔 그대로 남겨놓으시고. 자, 우리 레버를 눌려서 footbar를 한번 제거를 하시고요. 자, 플랭크 동작 한번 진행해 보실게요. 자, 내려오셔서요. 발가락을 우리 플랫폼에다 걸어 주실 거예요. 자, 걸어낸 상태. 자, 이때 걸어내는 게 불편하시면 플랫폼 위에 발을 이렇게 세워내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어깨 아래에 우리 팔꿈치가 위치해 주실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carriage를 밀어내면서 플랭크 동작, 자, 내 몸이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내실게요. 그리고 돌아오셨을 때는 무릎을 펴서 이때 산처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8번 진행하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자, 배꼽 쏙 해주시고요. And 산 만들어내시고 둘, 배꼽 쏙 마시고 셋, 복부 수축해주시고 마시고 넷, 배꼽 쏙 다섯, 자, 어깨 힘 잘 주시고요. 여섯, 팔꿈치 잘 밀어내셔서 후, 일곱, 마지막 여덟, 5초, 다섯, 넷, 셋, 둘, 하나, and 천천히 돌아와서. 자, 우리 다시 footbar 쪽 바라보실 거고요. 스트레칭으로 진행해 보실게요. 자, 척추 한번 곧게 세워주시고 골반 위에 내 척추. 자, 양손을 플랫폼 위에 딱 올려주실게요. 자, 올려주셔서요. 살짝 우리 뒤꿈치 드러낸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떼어주시고요. 그대로 쭉 늘려볼게요. 자, 겨드랑이 아래로 눌렸어요. 자, 그리고 분절하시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올라오실 거고요. 끝까지 안 올라오시고 바로 연결해서 5번 진행해 보실게요. 자, 다리 뗀 상태. 자, 그대로 쭉 내려와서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끌고 와서 다시 둘 쭉 밀어내실게요. 내쉬면서 자, 복부 힘으로 척추 하부부터 and 셋 쭉 밀어내주세요. And 넷, 밀어내고 복부 힘으로. 자, 마지막 다섯, 쭉 밀어내주세요. 천천히 돌아와서 carriage 끝이 닿았을 때 발 바닥을 꾹 눌려내시면서 복부 힘으로 천천히 올라와서 정면 바라보실게요. 자, 오늘 필라테스 코어 시리즈를 통해서 우리 복횡근뿐만 아니라 외내복사근, 옆구리 근육까지 수축시켜 보았는데요. 자, 호흡이 동반이 된 상태에서 정확한 동작을 수행하셔야지 더더욱 효과가 좋으니까 호흡을 정확하게 연습하시면서 동작 진행해 볼게요.